절명시. 요거 칠언 절구인데 얘는 연시조예요. 아, 시조 죄송합니다. 연시예요. 네, 사수로 구성되어 있어요. 황현 선생님이 요 시, 한시를 짓고 바로 자결하셨어요. 1910년 그 한일합방 때. <laughs> 자, 그 중에서 두 수가 교과서에 수록되어 있고 그리고 그 두 수가 공시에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자, 난리 곤도 백두년, 난리통에 어느새 머리털 다 세었는데 기합 연생 각미연, 몇 번 목숨 버려야 했건만 그러질 못했네. 오타났습니다. 벼 아니고 버. 죄송합니다. 금일 진성 무가나, 오늘은 정녕 어찌할 수 없게 되었으니 휘휘풍천 조창천, 바람에 흔들리는 촛불 아득한 하늘 비추는구나. 요기 엄예 재성이, 요망한 가운데 가려져 황제의 별이 옮겨지고 구궐 침침 주지지, 구중궁궐은 침침하여 낮이 새고 더디구나. 조칙 종금 무부유, 이제부터는 조칙조차 다시 받을 길이 없으니 나라를 잃은 거지. 림랑 일지 루천사, 구슬 같은 눈물이 종이 위 천 가닥으로 흐르네. 제가 여기는 형광색을 사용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이건 교과서에 수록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래서 제가 그냥 찾아서 참고로 읽으라고 그냥 넣어놓은 겁니다. 혹시 나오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교과서를 기반으로 냈다고 할 수 있어요. 얘가 만약에 나오게 되면. 좀 애매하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삼수 조수 애명해악빈, 새와 짐승은 슬피 울고 강산은 찡그리네. 근화세계 이침륜, 무궁화 세계는 이미 사라지고 말았구나. 추둥 엄곤 회천고, 가을 등불 아래 책 덮고 역사를 생각하니 낙작 인간 식차인, 세상에서 글 아는 사람 노릇하기 어렵구나. 그러니까 선비로서 지식인으로서 이 기울어져가는 이 나라 앞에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고 자책을 한 것 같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구나. 나라를 잃었는데. 자, 사수 마지막 수. 증무지하 반연공, 내 일찍이 나라 위에 석가래 하나 놓은 공도 없었고 지시성인 부시충, 나의 죽음은 겨우 어진만을 이룰 뿐 충성을 이루진 못했어라. 지경근능 추윤곡, 이제 겨우 윤곡을 따라 죽음에 지나지 않을 뿐이니 당시 괴부 섭진동, 그때 진동을 잊지 못함이 부끄럽구나. 그렇게 하고서 이제라도 나는 내 목숨을 바쳐 내 절개를 남기겠다. 나는 떠나고. 그래서 절명시입니다. 명을 절 자른다고. 죽기 전에 이 시를 쓰시고 돌아가셨어요. 자결하셨습니다. 자, 한시 네 편 봤어요. 한시. 한시는 한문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한글 해설만 시험으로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해설은 자유잖아요. 해설은 이렇게 해설을 해야 된다. 어순도 이렇다라고 고정된 바가 없어요. 이 해설이 이렇게 된 연유는 원문 한문 때문이거든요. 자, 그래서 해설만 시험에 나올 리 없다. 만약에 한시가 나온다면 한문이 같이 등장한다. 한문이 같이 등장하면서 음을 줄 수도 있지만 음을 준다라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 그래서 한시는 최소한 한 번 제대로 정독은 해놔야 된다. 그래야 심리적으로 불안함을 덜 수가 있다. 만에 하나 시험에 나오더라도 이거를 또 딜딜 파고 암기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건 우연히 자기는 알고 있었을 수도 있겠지. 이거는 수험 대비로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그래서 한번 보면 심리적 부담을 던다. 그런 점에서 꼭 한번 나랑 같이 본다. 가장 짧은 시간에. 자, 제가 이 한시 네 편을 소개하는데 네 편이 아니라 절명시는 사수나 됐죠. 이거 쭈루룩 다 하는데 지금 11분이 안 걸렸어요. 자, 이거 세 번만 돌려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한시에 대한 부담을 확 줄 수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